안녕하세요, 센입니다. 저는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화면 전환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에요. 물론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이런 부드러운 줌을 좋아하는데요. 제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zoom in, zoom out 사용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 약간 줌친 놈이거든요. 줌친. 그리고 자료화면에 이런 3D 효과, 3D 느낌의 효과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꽤 많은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만드는 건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영상에서 줌 효과는 시청자들의 집중을 유도하기도 하고 영상을 지루하지 않게 분위기를 전환해주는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 누가 편집 시에 단 하나의 플러그인만을 선택할 수 있다, 넌 어떤 걸 선택할 거냐 라고 묻는다면 주저없이 이걸 선택할 정도로 이 플러그인 없이 편집하는 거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요. 사실 이 플러그인은 진짜 많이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주변을 보니 이 플러그인의 존재는 알고 있는데 정확한 사용법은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오늘은 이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런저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플러그인은 motionvfx사의 mCamRig입니다. 일단 mCamRig을 가지고 옵니다. 기본적으로 zoom in, zoom out 같은 경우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zoom in, zoom out을 켜고 끄고 on off가 가능합니다. Fade opacity라고 해서 in, out, in and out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In and out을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fade in 그리고 fade out이 설정됩니다. 그리고 zoom in이 들어가는 포인트도 직관적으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On-screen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게 되면 지정해 놓은 곳으로 zoom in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zoom in의 양을 덜 하고 싶으시면 이곳에서 양을 줄여주시면 이렇게 적당한 zoom in, zoom out 효과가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가 zoom in, zoom out의 간단한 설명이었고, 3D 효과 같은 경우는 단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Rate라고 써져 있는 부분은 움직이는 부분인 겁니다. 나머지 설정 같은 경우는 처음 zoom in이 들어갔을 때의 위치를 나타내는 것이고, rate 같은 경우는 그 후에 어디로 움직일 것인가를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여기서 X를 조절하시면 이렇게, 그리고 Y를 조절하시면 이렇게, Z를 조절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가령 3D 효과를 만들 때 Y로 효과를 이만큼 준 후 여기서 움직임을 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곳에 있는 Position X rate, Y rate, Z rate, Rotation X rate, Y rate, Z rate를 설정해 주시면 이동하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한번 해보자면요. Position Y rate를 설정하게 되시면 이렇게, 포지션 X를 설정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물론 로테이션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세팅 값을 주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움직임을 주는 rate 중에 Y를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카메라 앵글을 당기고 밀어주고 하시면 zoom in, zoom out 효과가 추가됩니다. Pixelate on off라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모니터나 이런 거를 핸드폰 카메라로 찍었을 때 그런 모습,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물론 설정해서 사이즈를 크고 작게 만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충분히 멋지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러그인 내에서 마스크 설정도 가능한데요. zoom in이 들어갈 때 저만큼의 화면만 보이게 해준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wiggle on off 옵션이 있는데요. zoom in이 들어가고 나서 이걸 좀 흔들어 줄 것인가 말 것인가, 혹은 많이 흔들 것인가 조금만 흔들 것인가, 이것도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너무 많이 흔들리니까 조금 설정을 바꿔 볼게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백그라운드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 설정만 만져주는데요. 로테이션을 돌렸을 때 이렇게 돌리면은 이 부분이 색깔이 좀 달라서 이질감이 느껴지니 클립의 색상과 비슷한 색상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1, 2의 색상을 클립의 색상과 일치하게 스포이드 기능으로 찍어주시면 이렇게 이질감 없는 화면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대충 사용법을 알았으니 활용을 해봐야겠죠? 우선 적당한 사진이나 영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케일을 이용해서 화면에 꽉 채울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타입에서 핏을 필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화면을 꽉 차게 됩니다. 그리고 Cam Rig을 가지고 내려오시고요. 일단 기본 세팅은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는 세팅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3D 느낌을 내줘야 하니까 여기서 위치를 조금 변경해 줘 볼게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 마지막 부분에서 세팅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시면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걸 만들려고 하니 일단 기본 세팅 처음 들어갔을 때는 아래쪽, 그리고 도착할 위치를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카메라 로테이션을 3D로 만들려고 하니 X축을 이렇게 위치를 살짝 내려주시고 플레이 해보시면 이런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기 좀 색깔이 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백그라운드에서 스포이드 툴을 이용해서 클립과 같은 색깔을 설정해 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3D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여러 가지 플러그인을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은데 한 가지라도 잘 사용하는 게 좀 더 영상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3D 느낌의 화면을 만들기 전에 한 가지의 크롬 어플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스크린샷 어플이거든요. Awesome Screenshot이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데요. 아주 쉽게 페이지 전체를 캡처해주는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부분적으로 유료인 부분도 있긴 하지만요. 오늘 사용하는 기능들은 무료입니다. 구글 웹스토어에서 Awesome Screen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곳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스크린샷을 할 페이지에 들어가 이 부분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저는 사실 full page, 전 이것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Full page를 눌러주시면 캡처가 진행되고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확인을 해보면 맨 아래까지 캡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Done, 그리고 다운로드. 그리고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간단한 줌 타이틀도 하나 공유할게요. mCamRig처럼 설정할 게 너무 많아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신 분들은 그냥 이거 사용하세요. 뷰어창에서 직관적으로 확대 및 축소, 이동이 가능한 줌 타이틀인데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이 타이틀인데요. 일단 가지고 옵니다. On screen에서 원하는 만큼 zoom in, zoom out을 설정합니다. 플레이 해보시면 On screen에서 위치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그맣게 줄여주고 자리를 이동시켜주고 플레이 해보시면, 그리고 이쪽에서 zoom in, zoom out의 속도 조절도 가능한데요. 좀 느리게 설정하게 되면 이런 느린 줌이 설정이 됩니다. 빠르게 설정하게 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 줌 타이틀도 이번에 버전 1이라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앞으로 조금씩 부족한 부분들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보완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